여러분 안녕. 이번 주 증시에서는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정리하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이번 주 주식시장도 쉽지 않았어요. 코스피 지수를 보시면 월요일부터 지수가 뚝뚝 떨어지면서 2500선을 깼고요. 금요일인 어제 장중에 2400선마저 깼다가 그래도 2416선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이렇게 국내 증시가 떨어지는 이유 중 하나는 아무래도 미국 우선주의를 강조하는 트럼프 당선인이 본격적으로 재집권을 하게 되면 우리나라 경제나 중요한 산업들이 피해를 볼 수 있다는 불안감이 퍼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어제 같은 경우에는요, 트럼프 팀이 IRA 전기차 세액공제를 폐지를 검토하겠다라는 기사가 뜨면서 2차전지 관련주들이 크게 빠지기도 했었죠. 공식적으로 폐지하겠다라고 결정한 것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우리 증시는 여러 가지로 불안감이 상당한 듯합니다. 자, 삼성전자도 어제 8%가량 다시 상승하면서 5만 전자를 회복을 하기는 했지만요. 목요일에 49,900원까지 떨어지기도 했어요. 자, 그런데 삼성전자에서 이렇게 떨어지는 주가를 방어하기 위해 7년 만에 10조 원 규모의 자사주를 매입하기로 결정했다는 이야기가 전해졌습니다. 자, 10조 원 중에서 3조 원은 3개월 내에 전량 소각하기로 했고요. 나머지 7조 원은 1년 동안 분할 매입한다는 계획입니다. 삼성전자는 2015년에는 11조 원, 2017년에는 9조 원 규모의 자사주를 매입했던 적이 있었는데요. 차트를 과거로 돌려서 7년 전인 2017년으로 돌아가 보면 9조 원 규모의 자사주를 매입하고 9개월 동안 주가가 50% 정도 올랐습니다. 자, 이번에도 10조 원 규모의 자사주 매입으로 주가 부양이 긍정적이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올라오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계속 매도세를 보이던 외국인들도 어제는 13거래일 만에 삼성전자 순매수에 나서면서 삼성전자가 어제 8%가량 오르는데 커다란 역할을 하기도 했습니다. 어쨌든 삼성전자 주가 상승이 일시적이지 않고 지속적이기 위해서는요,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다음 주에도 계속 이어지는지에 대한 여부를 체크해봐야 될 것 같고요. 또 다음 주에는 엔비디아의 실적도 발표가 됩니다. 엔비디아 실적이 잘 나오고 메모리 업황에 대한 긍정적인 신호가 나와준다면 반도체주의 투심도 개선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이어서 두 번째 이슈는 비트코인입니다. 떨어지는 국내 주식 시장과는 다르게 비트코인은 트럼프 당선인이 당선되기 전부터 급등하면서 계속해서 최고가를 갈아치웠어요. 한때 1억 3천만 원도 넘겼다가 현재는 1억 2천만 원 정도의 가격을 형성하고 있네요. 자, 트럼프 당선인은 일단 비트코인에 대해서 긍정적인 입장을 갖고 있잖아요. 트럼프 공약 중 하나가 바로 비트코인 전략 보유고 공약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미국이 비트코인 보유량을 100만 개까지 늘리겠다라는 건데요.
트럼프가 집권하고 5년 동안 매년 20만 개씩 비트코인을 산다라는 건데요. 이걸 지금 금액으로 따지면 지금 1억 2천만 원을 기준으로 100조 원이 넘는 규모입니다. 아시는 것처럼 비트코인은 발행량이 제한적이잖아요. 그런데 미국에서 100만 개를 사주면 수급 효과가 극적으로 붙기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호재로 작용하고 있고요. 또 그동안 비트코인은 뭐 화폐로서의 가치가 있느냐 없느냐 이런 이야기들도 많았지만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가상자산에 대한 인식 자체가 달라질 수 있다라는 기대에 비트코인 가격이 계속 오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트럼프가 당선이 되고 실제로 이러한 공약들이 이행이 될지에 대한 여부는 지켜봐야 되겠지만요. 자, 이어서 세 번째 이슈는 로봇 시장 확대 기대감입니다. 자, 이번 주 로봇주들이 일부 주목을 받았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이 일론 머스크를 정부 효율부 수장으로 발탁을 했는데요. 자, 일단 정부 효율부가 뭐냐면 미국의 공식적인 연방 정부 부처는 아니고요. 트럼프가 새롭게 만든 자문기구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뭐를 하느냐? 정부의 불필요한 절차나 규정을 간소화하고 효율적으로 운영하기 위한 조직으로 과도한 규제 아니면 낭비적인 지출을 줄이겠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일론 머스크가 정부 효율부 수장이 된 거랑 로봇주 상승과 무슨 관련이 있을까요? 자, 아시는 것처럼 일론 머스크는 자율주행차, 우주 탐사선, 휴머노이드 로봇 등의 사업을 하고 있잖아요. 자, 그런데 이런 사업들은 규제라는 리스크가 있습니다. 하지만 일론 머스크가 정부 효율부 수장이니까 일론 머스크가 목표로 하는 사업들이 실현이 되기 위한 규제나 제도적 뒷받침을 제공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트럼프 당선인 역시 로봇개를 본인 자택의 경호에 투입을 시켰는데요. 현대차의 자회사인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사족보행 로봇 스팟이요. 이 트럼프 당선인 경호에 투입돼서 자택을 순찰하는 모습이 최근 포착이 됐습니다. 이런 이유들로 로봇 산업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면서 이번 주에 유진 로봇, DIC, 로보스타, 레인보우 로보틱스, 두산 로보틱스, 스맥과 같은 로봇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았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두드러지는 강달러입니다. 이번 주 환율이 1,400원대에서 움직이다가 그래도 금요일에는 1,396원에서 마감을 했어요. 환율이 계속 오르고 있는 것도 국내 증시에 외국인 투자자들이 빠져나가는데 한몫을 하고 있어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듯 트럼프 트레이드로 인한 강달러 현상, 여기에 이번 주 파월 의장이 금리 인하를 서둘러야 할 신호가 없다라고 발언을 하면서 달러가 강해지는 재료만 존재하는 상황인데요. 그래서 우리 금융당국에서는 환율이 추가적으로 상승할 경우 외환시장에 개입할 수도 있다라고 하면서 구두 개입에 나섰습니다. 자, 외환 당국이 외환시장에 개입한다라는 의미는 곧 외환 보유고에 있는 달러를 풀겠다는 말이잖아요. 우리는 IMF를 겪은 나라기 때문에 외환 보유액 관리를 철저하게 하고 있는 편이긴 한데요. 그럼에도 한국은행 통계에 따르면 지난달 말, 그러니까 10월 말을 기준으로 외환보유액은 4,157억 달러로 역대 최대치였던 2021년 10월 4,692억 달러에 비해서 지금 한 11% 정도 줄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국은행이랑 당국이 향후에 외환시장에 개입할 경우 외화준비금은 빠르게 줄어들 가능성이 있습니다. 환율은 방어해야 되는데 또 외환보유액을 마냥 쓸 수는 없고 참 딜레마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듯 현재 미국 경제 예외주의라고 표현되는 경제 성장세와 더불어서 트럼프 대통령 당선 이후에 강한 랠리를 보여주고 있는 미국 증시는 글로벌 자금의 달러 자산 선호 현상을 강화시키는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강달러 기조는 앞으로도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번 주 증시에서 어떤 이슈들이 있었는지 크게 네 가지 주제를 선택해서 알아봤는데요. 계속 국내 증시가 좋지 않으니까 저도 좀 답답한 마음이 드는 것 같습니다. 부디 다음 주에는 국내 증시가 반등을 하고 여러 가지 호재라든지 주도주들의 강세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안녕.